승강기기능사 기출 복원 문제 정답 및 해설을 시작하겠습니다. 문제 일 번. 카 내부의 명판에 반드시 표기해야 할 내용으로 틀린 것은? 정답은 승강기 관리자 명입니다. 카 내부 명판의 표기사항으로는 승강기 번호, 정격 하중 및 정원, 승강기 안전인증 번호 등이 있습니다. 문제 이 번. 일반 승객용 엘리베이터의 도어머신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? 정답은 방수 및 내화구조일 것입니다. 도어머신의 구비 조건은 보수가 쉬워야 할 것, 작동이 원활하고 정숙할 것 등입니다. 문제 삼 번. 다음 중 엘리베이터 권상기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? 정답은 비상정지장치입니다. 권상기의 구성 요소에는 전동기, 조속기, 감속기 등이 있습니다. 문제 사 번. 주차장치 중 여러 층으로 배치되어 있는 고정된 주차구획에 상하로 이동할 수 있는 운반기에 의해 자동차를 운반 이동하여 주차하도록 설계된 것은? 정답은 승강기식 주차장치입니다. 문제 오 번. 두 가닥 이상의 로프에 의해 구동되는 권상, 구동 엘리베이터의 경우 매다는 장치의 안전율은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? 정답은 십육입니다. 문제 육 번. 층고가 육 미터 이하이고 공칭속도가 영 점 오 미터 퍼 세컨드 이하인 경우 에스컬레이터의 경사도는 몇 도까지 증가시킬 수 있는가? 정답은 삼십오입니다. 문제 칠 번. 승강기 관리 주체는 해당 승강기에 대하여 행정안전부 장관이 실시하는 검사를 받아야 한다. 다음 중 해당되는 검사가 아닌 것은? 정답은 특별검사입니다. 승강기 안전관리법에 의한 검사의 종류로는 수시검사, 설치검사, 정기검사가 있습니다. 문제 팔 번. 디딤판과 스커트 가이드 사이에 이물질 등이 끼일 경우 정지 스위치로 알맞은 것은? 정답은 스커트 가드 안전 스위치입니다. 문제 구 번. 재해 누발자의 유형에 속하지 않는 것은? 정답은 자발성 누발자입니다. 재해 누발자의 유형에는 습관성 누발자, 상황성 누발자, 미숙성 누발자, 소질성 누발자가 있습니다. 문제 십 번. 승강로 내부 작업구역의 유효 높이와 폭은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? 정답은 높이 일 점 팔 미터, 폭 영 점 칠 미터입니다. 문제 십일 번. 다음 그림의 엘리베이터 로핑 방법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underslung식 로핑입니다. 화면 참고하세요. 문제 십이 번. 카 실내에서 행하는 검사로 옳지 않은 것은? 정답은 출입문, 비상문 및 점검문의 설치 및 작동 상태입니다. 이는 승강로 내의 보호에 대한 점검사항입니다.
문제 십삼 번. 점차 작동형 비상정지장치의 사용 조건으로 틀린 것은? 정답은 정격속도 일 미터 매초 이하입니다. 정격속도 일 미터 매초 이하는 완충 효과가 있는 즉시작동형의 사용 조건입니다. 문제 십사 번. 엘리베이터용 승강장 도어 표기를 다음과 같이 한 때 숫자 이와 문자 S가 나타내는 것은? 정답은 이는 도어의 매수이고 S는 측면 열기입니다. 문제 십오 번. 연결대의 등급과 사용 구분을 짝지은 것 중 틀린 것은? 정답은 일종 추락 방지대입니다. 일종은 유자거리 전용입니다. 문제 십육 번. 삼 볼트의 기전력으로 백이십 줄의 일을 할 때 이동한 전기량은? 정답은 사십 쿨롬입니다. 문제 십칠 번. 길이 육십 센티미터, 지름 이 센티미터의 연강 환봉을 이천 엔의 힘으로 길이 방향으로 잡아당길 때 영 점 영일팔 센티미터가 늘어난 경우 변형률은? 정답은 영 점 영영영삼입니다. 변형률은 원래 길이 분의 변형량입니다. 문제 십팔 번. 로프식 엘리베이터에서 주로프가 절단되었을 때 일어나는 현상과 거리가 먼 것은? 정답은 조속기 로프의 카가 매달린다입니다. 주 로프가 절단되면 일 차로 조속기의 flyweight가 과속 스위치를 작동시켜 모터 및 브레이크 전원을 차단시키며 이 차로 로프 캐치를 통해 기계적으로 조속기 로프를 잡아 비상정지장치를 작동시켜 정지시킵니다. 문제 십구 번. 다음 직접식 유압 엘리베이터의 특징 중 틀린 것은? 정답은 비상정지장치가 필요하다입니다. 비상정지장치는 로프를 사용하는 간접식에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승강기 기능사 문제 및 해설이었습니다. 더 많은 기출문제는 에듀채널에서 확인하세요. 감사합니다.